가가호 가가호호 오호 공명선거 대한당. 오호 가가호 가가호호 오호 공명선거 대한당. 부정선거 아는 국민들 모두 가가호호 찍어줍시다. 진짜 부정선거 민주주의의 적, 이제 더는 참지 마세요.
참지 마세요.
오호 가가호 가가호호 오호 공명선거 대한당. 오호 가가호 가가호호 오호 공명선거 대한당. 감옥 가야 할 사람 감옥으로, 국회의사당에 왜 있어? 이젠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폐지, 가가호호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오호 가가호 가가호호 오호 공명선거 대한당. 오호 가가호 가가호호 오호 공명선거 대한당. 5.18 유공자 명단 공개 도대체 왜 안 하는데? 가짜 유공자로 나라 살림 축내는 진상들 솎아냅시다.
솎아내요.
오호 가가호 가가호호 오호 공명선거 대한당. 오호 가가호 가가호호 오호 공명선거 대한당. 자유민주주의에선 있을 수 없는 백신 강제 접종 피해자, 이젠 가가호호 공명선거 대한당이 진상규명 추진합니다.
네, 대박!
민교옥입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잘못된 선거를 바로잡으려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좌절할 여유가 있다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낫습니다. 우리가 멈추지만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바뀔 것입니다.
가가호호 공명선거 대한당? 여자 2명 미월.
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어떤 경우에도 사전투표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선거일 당일에 가가호호 공명선거대한당에 투표해야 합니다. 선거일 당일에 최대한 많은 투표가 이루어지도록 서로 독려해야 합니다. 일각에서는 사전투표도 좋으니 무조건 투표를 더 많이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는 어차피 사전투표율을 세팅해 놓았을 테니 투표를 많이 하는 게 안 하거나 적게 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듯 합니다. 정말로 어이없고 한심하기 이를 데 없는 생각입니다. 당일 투표의 전산 조작도 의심하고 방비해야 할 터인데 이런 안일한 생각으로 선거를 치르려 한다는 게 정말 멍청한 짓입니다. 예상 의석수에 맞춘 여론 조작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론조사 기관들이 여론조사를 위해서 선관위에서 제공하는 여론조사 표본은 결코 신뢰할 수 없습니다. 반복되는 여론조사는 여론조사 대상자들의 신뢰도를 떨어뜨릴 것입니다. 여론조사 기관이 원하는 답변을 유도하는 대상자 중심으로 여론조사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론조사에 현혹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최악의 선거 환경일수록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는 최대한 당일 투표를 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질러진 부정선거 발본색원을 위해서는 앞으로 영원히 부정선거 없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부정선거를 조사하고 근절시킬 수 있는 국회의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인 4.10 총선은 부정선거를 발본색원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부정선거범들은 이번 총선에서도 반드시 부정선거를 획책할 것입니다. 선거 결과에 상관없이 반드시 선거의 부정을 발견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선거소송은 180일 이내에 처리하도록 되어 있는 공직선거법을 완전히 무시한 채로 3년 이상이나 지나도록 직무를 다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제대로 된 재판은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재판장의 선관위 측 주장의 일방적 편들기만이 난무했던 편파적 재판이었습니다. 법치 국가에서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지난 2020년 4.15 총선의 부정선거 의혹 관련 선거소송 건수는 총 126곳에 달합니다. 제대로 된 선거 재판을 단 한 곳에서도 제대로 진행하지 않은 채 대법원은 일사천리로 기각 95건, 각하 8건, 일부 각하 기각 2건, 소장각하 7건, 소취하 14건으로 처리하여 2023년 8월 31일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된 모든 선거소송을 종결했습니다. 대법관들의 직무유기조차 단죄하지 못하는 불법 국가, 무도한 사회, 부정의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부정선거 공범들이 국가의 지배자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 제22대 4.10 총선에서 저질러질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이 같은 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모든 조치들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 2020년 4월 15일에 실시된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벌어진 선거 부정은 한국의 좌파들이 기획 및 주도했으며 그들은 전자투표기를 조작했고 특히 중국 공산당이 개입했으며 사전투표와 우편투표도 조작됐습니다.
그 결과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의 서울, 경기, 인천이 사전선거 득표율 비가 02, 63, 36으로 동일한, 그야말로 전대미문이 결코 있을 수 없는 1000번의 동전 던지기에서 1000번 모두 같은 면이 나올 확률과 같은 결과가 나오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선거 조작을 제기하는 사람들을 음모론이니 선동이니 하며 부정하고 불의한 사람들로 몰아갔던 세력들, 그들의 고용된 어둠의 세력들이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우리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정선거에 대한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빳빳한 투표지, 배춧잎 투표지, 일장기 투표지, 색이 다른 투표지, 선이 잘린 투표지, 화살표 투표지, 신권 투표지, 자석 투표지, 재단이 잘못된 투표지 등등 각종 각양의 투표지들이 재검표 재판에서 다수 발견되었고 확인되었지만 대법원은 조작이 아니라고 판결했습니다. 심지어 이는 QR코드 이용, 투표수 투표율 조작, 인쇄 날인된 조작 투표지 투표함 바꿔치기와 같은 가장 중요한 부정선거 의혹은 조사조차 하지 않은 것이기도 했습니다. 선관위장이 대법관이며 하급 선거지역의 관리자가 각급 법원장이듯이 선관위가 대법원과 한통속임이 만천하에 확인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부정선거범들을 발본색원할 때까지 우리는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부정선거 발본색원에 아끼지 않는 희생과 봉사. 그것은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주는 위대한 영웅들의 용기입니다. 여러분, 국가의 근본이 생명 같은 곳, 심장과 같은 곳, 모든 희망을 샘솟게 해주는 곳이 부패하고 오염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자유대한민국이 존폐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부정선거로 자신의 목적을 이루려는 세력, 부정선거를 획책하는 카르텔 조직이 이 나라를 암흑의 나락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오늘 이 시간에도 부정선거를 치밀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선거법의 부칙들을 만들어내면서까지 부정한 선거를 보다 용이하게 자행하려고 준비해왔습니다. 부정선거를 한다고 경고를 했음에도 지난 보궐선거에서도 버젓이 부정선거를 저질렀습니다. 이들은 이번 4.10 선거에서도 반드시 부정선거를 할 것입니다. 투표관리관의 현장 도장 날인을 거부하고 인쇄날인을 고집하는 행위가 그 단적인 증거입니다. 조작과 함께 전자개표기 개수를 일치시켜야 완전 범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이들이 부정선거를 이렇게 치밀하게 준비한다는 것은 그만큼 다수의 국민을 무서워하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국민의 무서움을 실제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범죄자들을 색출하여 반드시 처벌해야 합니다. 모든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가리키는 것은 모든 부정선거의 주범은 선관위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이미 우리나라가 잠재적으로 부정선거 카르텔에 의해 지배되고 있는 독재국가이자 소수에 의해서 국가가 장악된 전체주의 국가임을 의미합니다. 부정한 자들을 처벌할 수 있는 자들이 그들도 부정선거에 연루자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협조하는 것은 또한 그들도 공범이라는 것을 자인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나라가 이 지경이 되었으니 종래에는 모두가 독재와 압제의 나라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일제 치하에서 살았던 치욕을 또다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부패할 대로 부패한 자들의 손에, 부정선거를 범죄로 생각하지 않는 자들의 손에 국가의 운명을 맡겨야 하는 불행한 나라, 불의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국민을 개 돼지로 생각하고 있는 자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 불행하고 절망스러운 것은 스스로 개 돼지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다는 사실입니다. 차고 넘치는 부정한 선거의 증거들을 외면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우리의 미래, 우리의 가족, 아들, 딸들이 살아갈 세상을 지켜내야 합니다. 부정선거에 직접 가담한 기획자, 공모자, 공범자, 방조자, 이 나라를 책임지고 있는 막중한 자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모두.
또한 그들의 하수인들은 자신의 무덤을 파고 있는 무지몽매한들, 개 돼지만도 못한 자들입니다. 범죄 연루자들이 득실거리는 끔찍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런 나라를 구제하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대통령을 비롯해 대법관, 검사, 경찰, 정치인 등 국가를 운영하는 중요한 자리에 있는 유력자들, 부정선거 조사를 책임져야 할 검사들, 재판을 신속하게 진행해야 할 판사들 모두가 방조자들입니다. 부정선거의 증거들을 알리고 보도해야 할 언론은 손익계산서를 따지며 자신들의 밥그릇을 지키고 있습니다. 언론을 장악한 소수의 지배자들 또한 부정선거 방조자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부정선거를 저지르는 하부 조직의 실무자들은 우리들 곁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비웃으며 자신들의 배를 불리며 살고 있을 것입니다. 부정한 선거를 모른 척하거나 부정한 선거로 부정한 방법으로 대통령이 정당의 대표가 국회의 의원이 된 자들이 또 권력자들의 눈치를 보면서 권력을 사취하려는 자들이 부정선거 조직과 부정선거범들보다 더 나쁜 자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범죄자를 처벌해야 하는 게 그들의 공무이자 의무이기에 저들의 방조와 직무유기는 크나큰 범죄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국가의 중책을 맡고 있는 나라, 도저히 정상적인 나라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들만 호가호위하며 사는데 만족하는 자들이 득실거리는 나라, 개 돼지만도 못한 인간들이 나라의 주인 행세를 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부정선거를 발본색원해야 할 위치에 있는 자들이 부정선거를 방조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국가의 근본과 기강이 훼손되고 부패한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양식 있는 사람들도 부정선거의 증거를 외면합니다. 당장의 눈앞의 이익에 눈이 어두워 부정한 자들과 손잡고 한몸이 되려고 합니다. 부정선거를 획책하는 자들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이해할 수 없는 세력들에 의해서 저질러지는 부정선거의 배후 권력과 자금을 가진 자들일 수밖에 없으며 따라서 근본적으로 조직적인 반국가 세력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배후에 있는 자들은 정치적 권력을 소유하려는 자들이며 또한 종래에는 국가의 전복을 꾀하려는 반국가 세력들이며 국가를 적들의 손에 넘겨주려는 간첩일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렇게 교묘하게 조직적으로 또 지속적으로 한 나라의 선거 체계를 무력화시킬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배후에 있는 그들은 국가의 전복 세력임에 분명합니다. 부정선거에 가담하는 하부 조직의 실무자들은 몇 푼 안 되는 돈을 받고 이용당하며 범죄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들을 부정선거의 족쇄로부터 구해줘야 합니다. 멀쩡한 사람들이 선관위에서 근무하면 부정선거 범죄자가 돼버리는 것은 그들로부터 협박을 받거나 조작된 약점을 잡혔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도 구해내지 않는다면 온 나라 온 국민이 불행해질 것입니다. 모든 부정선거의 주범이자 본사는 선관위입니다. 또 그런 선관위의 배후가 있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모두가 반국가 세력, 국가의 전복을 꾀하려는 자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들이 누구든 그들은 자신의 가족과 아들, 딸이 살게 될 자유롭고 안전한 세상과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바꾸려 하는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사회 곳곳에서 암약하고 있는 어둠의 세력, 얼마 안 되는 밥그릇과 어리석음을 자신의 자유와 생명과 바꾸려는 자들. 우리는 이들로부터 우리의 가족과 아들, 딸들을 지켜내야 합니다. 부정한 선거로 나라의 존폐를 위협하는 세력들을 발본색원하고 반드시 척결해야 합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쉼없이 싸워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는 부정선거는 언제나 있어 왔다며 체념하기도 합니다. 이는 언젠가는 우리 대한민국을 적들의 손에 넘겨주는 것을 방조하는 결과를 낳을 것입니다. 부정선거 발본색원하고 범죄자들 척결하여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내야 합니다.